초등학교나 중학교를 졸업했는데 근처에 진학할 학교가 없어서 조금 먼 거리의 학교로 배정되는 경우가 간혹 있죠. 서울의 한 지역에서는 초등학교에 비해 중학교 수가 부족해 일부 학생들이 통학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교 신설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서울 금천구의 초등학교는 모두 열여덟 곳이 있습니다. 이에 비해 일반 중학교는 그 절반인 아홉 곳에 불과합니다. 이인식 구의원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지역 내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 수에 비해 일반 중학교 입학생 수가 줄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속적인 누수 현상 의미 해소와 인력입니다. 현장 봐야 합니다.
이런 문제는 내년까지도 이어지는 추세입니다. 때문에 이인식 구의원은 공군부대가 이전할 부지에 이음학교 설치를 꼭 이뤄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음학교는 학교급이 다른 두 개 이상의 인적 물적 자원을 통합해서 운영하는 서울형 통합운영 학교입니다.
금천구는 교육과 관련한 많은 분야에서 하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음학교를 설치를 가감하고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꼭 이루어내야 합니다.
집행부는 일단 공군부대 이전 부지 내에 중학교를 신설하기 위해선 시교육청의 결정이 선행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시교육감과 교육장 간담회에서 그동안 안건으로 제시해왔고 중학교 신설에 대한 주민서명부와 청원서를 관계기관에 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각종 개발 등으로 학생 수가 급증하더라도 금천구 내 전체 중학생 수는 감소하여 남부 학교군 내 분산 배치가 가능한 현실이므로 학교 신설은 어렵다는 서울시 교육청의 기본 입장이 아직 변한 것은 없지만 지속적인 노력에 우리 구의 의견을 경청하고자 하는 반응을 이끌어냈으며.
공군부대 이전 부지에 이음학교를 유치하는 건 유성훈 구청장의 민선 팔 기 공약 중 하나입니다. 한편 집행부는 공군부대 이전 부지를 도심형 부대로 압축 개발하는 방식에 대해 국방부와 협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부실공사에 관한 논란을 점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는 대상 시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